일식이들은 백신 다 맞았어? 이제 국민들도 서서히 백신을 맞고 점점 일상으로 돌아올 채비를 하고 있어. 전 세계가 코로나 확진자를 집계하기 시작한 지도 언 일 년 구 개월째야. 금방 종식될 줄 알았던 처음을 생각하면 너무 오래 왔지. 여러 종류의 백신이 나왔지만 안타깝게도 완전 종식은 현재까지 불가능. 세계는 점점 지쳐가고 있어. 이에 따라 몇몇 국가들을 중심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와 공존하는 체제인 위드 코로나를 시작하고 있지. 우리나라 정부 역시 십일월 초 위드 코로나를 시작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근데 위드 코로나 이거 괜찮은 걸까? 위드 코로나를 하겠다고 들어간 유럽 국가들이 심상치 않아서 그래. 가장 먼저 위드 코로나를 선언하고 마스크를 벗은 영국, 하루 확진자가 무려 오만 명이래. 대표적인 위드 코로나 선언 국가인 영국뿐만 아니라 지난 대유행 이후 최다 확진자를 기록한 벨기에, 전주 대비 사십사 퍼센트의 확진자 증가율을 보인 네덜란드도 가파른 확산세야. 이 정도면 코로나랑 같이 살아도 너무 같이 사는 거 아닌가 싶지. 그렇다고 위드 코로나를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할 건 아니야. 프랑스나 이탈리아 등은 마스크 착용을 유지하면서 다른 국가들과 비교해 낮은 확진자 수를 기록 중이야. 그리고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스터샷, 그러니까 삼 차 접종이 코로나 예방에 효과가 있는데 실제 이스라엘과 미국에서 부스터샷 접종으로 확진자 수 안정에 성공하고 있다고 해. 이에 따라 위드 코로나 선언 이후 확진자가 급증한 영국과 덴마크 등도 삼 차 접종을 논의 중이라고 하네. 한국의 위드 코로나 성공할 수 있을까? 안정적으로 일상을 회복하려면 어떤 논의가 필요할까? 일식이들의 의견을 알려줘.